증상을 확인하려고 합니다. 오십구 세 여성인데 언어 실수를 많이 하세요. 비싸다를 비슷하다, 피조개를 키위로, 오십삼을 팔십삼으로 한다든지 약간 연관되지만 반대로 하던지 아예 엉뚱한 말을 하는데 초기 치매 증상에 해당하나요?
말씀하신 증상만으로 치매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언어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으니 초기 치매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병원에서 정밀 검사를 받아보는 것을 권장합니다. 비싸다를 비슷하다로 말하거나 피조개를 키위로 말하는 등 연관된 단어로 말하는 것은 대표적인 언어기능 저하의 형태입니다. 오십삼을 팔십삼으로 말하는 것처럼 숫자를 잘못 기억하거나 반대로 말하는 경우는 단기 기억력 저하 또는 집중력 저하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문맥과 전혀 맞지 않는 단어나 문장을 말하는 것은 언어 인식 능력 또는 기억 인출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혹시 최근에 스트레스가 많거나 무기력, 의욕 저하 같은 우울증 증상이 있었나요?
스트레스는 많았고 우울증 증상은 잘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스트레스로 인한 일시적 인지저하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았던 시기에는 집중력과 언어 기능도 떨어질 수 있고 실수가 반복되면 불안해져 악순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은 어떤가요? 사람이 달라졌다는 느낌의 성격 변화나 감정 조절 문제는 없었나요?
예전에 안 그러셨는데 갑자기 화를 내고 식탐이 많아져서 급하게 드시고 충분히 드셨는데도 더 드시려고 합니다.
치매도 원인 질환에 따라 그 증상이 조금씩 다릅니다. 알츠하이머형 치매는 질병 초기 측두엽에 위치한 해마나 내측 측두엽에 국한되어 점차 대뇌 피질 전체로 진행됩니다. 측두엽은 기억력, 학습 능력, 언어 능력 등을 담당하는데 초기에는 측두엽 기능 장애로 최근 기억력 장애, 단어 찾기 곤란증, 사람이나 물건 이름 대기 장애 등 기억력 장애가 먼저 나타납니다. 전두엽은 일을 계획하고 실행하며 충동을 억제하는 일을 하는데 전측두엽 치매는 전두엽 또는 측두엽 손상으로 오며 초기에 어느 부위에서 시작하느냐에 따라 두드러지는 증상이 다릅니다. 성격 변화나 이상행동, 언어장애로 시작되고 기억력 장애보다 감정 조절이 안 되며 병식이 없는 경우가 많고 고집이 세어지고 참을성이 없으며 식습관이 바뀌거나 너무 많이 먹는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말씀해주신 증상은 전측두엽 치매에서 자주 나타나는 행동 변화와 유사합니다. 예전엔 안 그러셨는데 갑자기 화를 내고 공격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은 전두엽 기능 저하로 인한 가능성이 있으며 식탐이 증가하고 배가 불러도 계속 먹으려고 하는 것도 뇌의 식욕 조절 기능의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순 노화가 아니라 뇌기능 변화 가능성이 있으니 전문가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